Merhaba, iyi günler.
이길래.
Merhaba. 이길래.
자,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여행의 표현으로 오늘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예.
어, 이거의 핵심은 뭐냐면, 무례하지 않은 여행자가 되는 거예요.
멋있다.
<laughs> 그 뭐지, 원지가 여행하는 거 보면, 메르하바로 시작해서 메르하바로 끝나잖아요.
음. 오, 맞아. 너무 안타깝더라, 나 진짜.
<laughs> 고맙습니다도 메르하바라고 하고, 잘 가도 메르하바라고 하고.
아니, 그거 단어 정도는 그렇게 다니면서 외울 수 있을 텐데, 두 개 정도는.
어.
네, 그쵸.
근데 이제, 어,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그 터키 사람들이 친절하니까, 어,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어,
어,
우리는 좀 배웠잖아요. 그래도 우리 좀 <laughs> 80일 넘었던데요, 지금. 그래서,
맞아요, 선생님.
와우.
네, 배운 것들을 좀 써먹어 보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여행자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갔을 때 마주할 수 있는 상황들을 한 10가지 정도 제가 꼽아봤고요.
와우.
네,
어, 하루에 하나씩 한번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네. 본문으로
네.
좋아요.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havalimanı라고 하면 공항이었죠. 그래서 공항에 딱 도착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현지인들과 없어요.
네. 어, 이거 없애주세요.
줄 없애주세요.
어, 지금 없는데? 제 화면에서 안 보여.
저희한테 보여요.
아, 그렇구나.
지금은요?
보여요.
뭐여요.
지금도 보여요?
어쩔 수 없죠. 네네, 그냥 해요.
합시다.
어, 아, 이제
지금은요?
됐어요.
없어졌어요.
네.
어,
자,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입국 심사대에서 진정한 현지인 튀르키예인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거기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몇 가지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입국 심사하면 저희가 아주 자연스럽게 그 여권을 보여주죠. 그래서
네.
네.
여권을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심사관이 물어봅니다. Merhaba, pasaportunuzu alabilir miyim?
Merhaba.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럴 때 여기 여러분들이 대답을 그냥 이렇게 쓱 내밀 수도 있지만 나 좀 튀르키예어 안다.
Buyurun.
어,
라고 할 때, 어, merhaba 하시고 buyuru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Buyurun 하시고 이제
어.
뭐,
미소를 발사하시는 거예요. <laughs> 미소를
지금 나온 문장,
아, 그래서 여기 미소 표시가 있구나.
네, 제가 갈호하고 <laughs> 미소 발사라고 쓰려고 했는데 좀 과한 것 같아서.
지금 나온 문장들을 다 아는 거예요.
자,
다 안다고?
그쵸, 여러분. 우리 이거 다 배운 거였어요.
알라, 알라빌리르.
알라빌리르 밈.
고추 주세요 할 때 알라빌리를 배웠잖아.
꽃, 그쵸.
어?
고추 주세요.
아, 맞네.
식당에서 고추 주세요.
어,
네, acı biber alabilir miyim?
음,
어, 받을 수
음,
이렇게 하면서 배웠었죠.
있을까요? 맞아, 맞아. 어,
네.
음.
맞아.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나 좀 배웠는데 써먹어 볼게 하는 표현으로 buyurun 하시고 미소를 함박 미소를 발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어, 얘가 buyurun도 안다고 하면서 약간 소프트하게 입국 심사를 해주지 않을까? 제
그 다음부터
아니, 그렇지 않고
기대예요, 제 기대.
질문하면 안 돼.
터키어로 더 질문 많이 할 것 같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질문하면 안 돼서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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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요. Buyurun이라는 게 merhaba만큼 현지에서 쓸 수 있는 치트키 언어라는 게 제 포인트예요.
음, 음.
음,
네. 자, buyurun이라는 표현은 길에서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죠. 가게에 가면 사람들이 buyurun, buyurun, buyurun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어, 여기 어서 오세요.
음, 음.
오세요, 여기 오세요.
어, 막 이런 거.
그리고
어.
우리 심이 살 때 배웠죠, 이 단어.
이거 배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심이 탈 때.
식당 갔을 때에도, 누가 이제 그 서버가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하면서 buyurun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시미트를 건네줄 때에도 시미트 아저씨가 buyurun 하면서 이제 주문한 시미트를 줄 수도 있고, 맞는 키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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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이거는 이쪽으로, 여기로 라는 의미가 표현된 것들은 다 쓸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merhaba만큼 강력한 단어가 buyurun이다. 이거를 알면 그냥 네, 끝입니다.
음, 음,
네, buyurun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질문을 한번 볼게요. Merhaba, pasaportunuzu alabilir miyim? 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여기서 pasaportunuzu라는 단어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권이 pasaport입니다. Pasaport.
봤어.
그런데 튀르키예어는 제가 배우면 배울수록 느끼는 게 자기중심적인 언어다라는 것도 같이 느끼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 명사나 대상의 소유격을 꼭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 거가 아니라 당신의 것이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주거든요.
음,
그래서 누즈.
음, 그치.
네, 그래서 nüz를 붙는데 특정한 거잖아요. 당신의 것이라고 특정되기 때문에 그 대상을 표현하는 nüzü, 여격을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Merhaba pasaportunuzu alabilir miyim입니다. 이것도 이 alabilir miyim도 굉장히 격식 있는 단어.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내가 얻을 수 있을까요? 하면서 요청하는 단어인 거예요. 요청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고 요청하는 표현으로
음,
옆에 우주 마인드 이거랑 같은 느낌?
묻는 형별. 어, 그렇죠, 그렇죠.
그치?
뭐, can I please? 뭐 이런 의미인 거죠.
응, 음,
내가, 이제, 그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 뭔가 얻는다 혹은 요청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들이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냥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는 뭐, pasaport, 뭐, lütfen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alabilir miyim은 어, 굉장히 조심스럽게 요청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요거를 잘 알고 계시면 사실은 다른 상황에서도 잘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답으로 buyurun 이렇게 미소 발사하시면 되고요.
음.
그럼 물어보겠죠. 튀르키예에 온 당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겠죠. 알아들어야 돼요. 이제 buyurun 하고 미소 발사했기 때문에 <laughs> 고급 문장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Türkiye'ye geliş amacınız nedir? 혹은 좀 더 심플하게 하면 Türkiye'ye neden geldiniz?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nedir 혹은 neden이라는 의문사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의문사를 캐치를 하시면 조금 유추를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nedir는 ne에다가 dir라는 표현이 붙은 건데 이 dir는 공식적인 문서나 아니면 격식 있는 자리에서 이 문장이 종결됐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그냥 ne라고 물어볼 수도 있지만 nedir라고도 말할 수 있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neden은 우리가 배웠죠. Neden 혹은 niye라고 물어보는 게 왜? 라는
음,
음.
의문사에 해당한다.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문장 보시면 geliş amacınız라고 요것도 똑같이 amacı가 목적인데 amacınız라고 해서 당신의 목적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약간 존경이네요. nüz, 그러니까 nüz, nüz가
그쵸? 네, 그쵸.
너의 정신,
높임말로
당신이잖아.
너의 정신.
한 거죠.
높이는 거잖아.
네.
어,
네. Amacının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amacınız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어,
여기 geldiniz도 geldin 이런 neden geldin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만 neden geldiniz라고 격식 있게.
음.
왜냐면 처음 본 사이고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 사람이
네가 바로 게 이제 보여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내 입국을 허가해줘야 되는 관계가 굉장히 뚜렷한 상황인 거고, 그래서 서로가 격식 있게 존칭을 갖춰서 쓰면 좋겠죠.
음, 음.
자, 그래서 대답을 하려면 무엇 무엇을 위해서 왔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땡땡땡 için geldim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땡땡땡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휴가, 여름휴가, 겨울휴가, 여행, 관광, 그 다음에 뭐, 네?
선생님, 보통 이런데 비즈니스와 여행, 이런 거 <laughs> 두 종류 들어가. 전부 다 여기 휴가, 휴가, 여행, 관광, 비즈니스 없음.
<laughs> 썼어요.
나 seyahat 생각했는데.
미안합니다.
Seyahat.
미안합니다. 자, seyahat에 여러 가지 이제 표현이 있는 거죠. 그래서 Tatil 휴가, tatil için geldim.
음,
여름 휴가, yaz tatili için geldim. 겨울 휴가, kış tatili için geldim. 여행, seyahat or gezmek için geldim. 관광, tur için geldim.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자, 일을 위해서 왔어요. 일은 iş였어요. iş. İş için geldim.
어, 이씨, 어, 어, 어,
네, 혹은 뭐 이렇게 표현하셔도 됩니다. 뭐 seyahat로 할게요. Seyahat için buradayım. 이렇게 하시면 여행을 위해서 여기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도 됩니다.
음,
그러다, 아, 내가 여기 있어요.
Buradayım. 네.
음,
네. 자, 그래서 물어보겠죠?
음.
얼마나 머무르시나요?
선생님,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어, 네.
Güle güle.
아, güle güle.
오늘 한 페이지, 귤레귤레, 결혼식을,
Görüşürüz. Görüşürüz. 아, iyi hafta sonları.
Teşekkür ederim.
어, 뭐라고? <laughs> 아니야, 결혼식.